지금 우리가 트레킹하고 있는 이 길이 옛날에는 사천성과 운남성에서 생산된 차를 티벳 또는 저 멀리 인도까지 차를 운반하는, 그리고 그쪽 지역에서 말을 가져오는 이런 차와 말이 이동하는 차마 고도였습니다. 차와 말이 오고 갔던 옛길. 차라는 자체가 잎 자체 바닥에 덮어서 건조해서 그걸 다시 우려먹는 상품이지만 그 자체를 운반하기에는 부피가 굉장히 큰 상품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걸 어떻게 운반했냐 하면 운반하기 좋게 떡이나 과자처럼 꽉 눌러서 이렇게 가져가거든요. 혹시 보이차 이렇게 꽉 눌러놓는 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? 이렇게 바스라서 놀이터에서 먹는 그거를 중국에서는 투어차라고 하는데 밥그릇 모양 또는 접시 모양으로 이렇게 꼭 단단하게 눌러 싸부시켜 놨거든요. 그렇게 압축한 다음에 나귀에 실어갖고 티벳이나 인도까지 운반했던 겁니다. 그렇게 해야 많은 양을 운반할 수 있고 하니까 저 멀리 2억만리까지 운반한 그 차 상인들은 이 길을 오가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? 금사강을 내려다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을까 궁금하네요, 문득.